작금의 대학과 고등교육도 학생의 부담과 열악한 고등교육 재정으로 인하여 대학으로 내몰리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는 대학을 살리는 실수 있는 정책 하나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학의 미래는 곧 국가의 미래입니다. 희망차고 밝은 국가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정부가 나서서 대학 위기에 대한 장기적인 대안 마련과 정부 재정 지원을 확대하는 것만이 근본적인 방법이라 생각되며 그 필요성이 어느 때보다도 중대한 시기라고 보여지는데 동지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따라서 대학위기 대책으로서의 고등교육 재정의 대폭적 확충과 이를 위한 관련 법률의 조속한 제정을 요구하고 그동안 동결된 대학 노동자들의 임금 인상을 정부가 책임질 것과 재정 확충을 통해 대학 비정규들의 처우 개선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그나마 늦었지만 다행스럽게도 국회가 오늘 현재 여야 대학위기 대책으로서 정부 재정의 지원의 확대 필요성을 공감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법률이 이번 정기국회 내 반드시 처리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대학 서열 확대 지원, 대학 평가를 폐기하고 대학 운영비의 여력이 확대될 수 있도록 정부 재원 지원금의 사용 범위 확대 방안 강구와 대학 재정 지원 법률이 이번 정기국회 내 반드시 처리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세계 경제대국 10위입니다. OECD 평균 고등교육 재정이 1.2%입니다. 이제 OECD 평균 1.2%를 제정하여 더 나아가서는 대학교까지 무상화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조금 어렵지만 우리 전국에 있는 대학 노동자들이 함께 연대하고 투쟁해서 대학을 살리고 다가오는 대학의 미래와 한국의 미래를 열어가는데 같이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
힘찬 대회사를 해주신 백종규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지들의 발언을 내용을 모아서 우리의 요구를 담은 구호를 한번 외쳐볼까 합니다. 동지들 나눠드린 손피켓 또 파란 부분이 무대를 볼 수 있도록 펼치시고 피켓을 들면서 구호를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지원 정부 예산 대폭 확대하라! 대학재정 지원 법률 조속히 제정하라!